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약속의 8월 기적과도 같은 롯데자이언츠의 기아전 2연승으로 다시금 5할 승률에 복귀한 거인군단인데요. 완벽한 투타 조화를 이뤄낸 덕분에 그간 천적으로 군림하던 기아를 위닝 시리즈로 잡아내면서 앞으로의 전망을 밝게 만들었습니다. 롯데 기준 현재 70경기를 소화해낸 가운데 리그도 어느덧 중반에 치닫고 있는데요. 특히 이날은 공격도 공격이지만 단연 돋보인 선수는 노경은 선수였습니다. 총 90개의 투구수 중 63개가 스트라이크였을 정도로 공격적으로 카운트를 잡아냈고 춤추는 너클볼이 위력을 더해가면서 3피안타, 1볼넷, 6탈3진으로 완벽하게 팀의 호랑이 포비아를 극복해냈는데요. 사실 그간 팀의 제1선발 댄 스트렐리 선수의 외로운 로테이션 선발로 인해서 리그가 거듭될수록 롯데 팀 분위기가 더 가라앉는 게 아닌가라고 우려를 표명한 부분도 분명하게 있었는데, 지난 1일 경기에서도 박세웅 선수가 6이닝 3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 상당히 꾸역꾸역 잘 막아냈단 말이죠. 사실상 장마 기간으로 인해서 샘슨 선수의 대체 선발로 지명을 받은 장원삼 선수의 기회가 사라지기는 했지만 들쑥날쑥한 경기 일정으로 인해서 오히려 샘슨 선수의 공백도 전혀 느껴지지 않는 일정이 되면서 사실상 롯데 구단으로서는 실보다는 득이 더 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난 시즌을 생각을 해보면 무려 19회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외롭게 선발 야구를 지탱했던 브룩스 렐리 선수를 제외하고는 그야말로 믿을 선발 카드가 없었는데요. 올 시즌은 스트렐리 선수를 필두로 최근 박세웅, 노경은 선수마저 살아나면서 최근 부진하던 서준원 선수까지 페이스를 다시 회복하면 어느 정도 계산이 되는 선발 야구를 할 수 있는 롯데자이언츠가 되고 있습니다. 이 중 토종 선발 중에서는 노경은 선수가 10번의 선발 기회 속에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2회를 포함한 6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고, 서준원 선수가 5차례, 박세웅 선수가 4차례로 최근 어느 정도 탄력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댄 스트렐리 선수가 총 10번의 퀄리티 스타트 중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가 7차례, 8이닝 1자책점 이하의 도미넌트 스타트 기록도 한 차례 기록하면서 그야말로 환골탈태의 거인바운드로 1년 만에 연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당초 엄청난 기대를 했던 아드리안 샘슨 선수도 팀 전력에 합류해서 그 힘을 제대로 가세를 해준다라고 하면 더욱이 상승세를 타는데 큰 힘이 될 것임에 분명한데 말이죠. 이것으로 올 시즌 8월 2일자 기준 5위 기아 타이거즈와 단 3경기로 좁히는데 성공한 상승세 롯데자이언츠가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역시 상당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야구는 투수 노름이다 라는 말처럼 가장 변수 없고 믿고 경기를 맡길 수 있는 카드가 또 어떻게 보면 바로 선발 야구가 되겠는데요. 앞으로 롯데 마운드의 힘을 여실히 보여주면서 지금보다 더 높은 곳으로 향하는 롯데 야구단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자이언츠 리포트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